AI 분야 핫이슈 top 10. 10위 chatgpt 아직도 1등. chatgpt AI계 아버지. 처음 등장했을 때 핵폭탄급 충격. 논문 요약, 이력서, 심지어 수능 국어까지 만져. AI 하면 ChatGPT부터 떠올리는 사람들도 아직 많아. 어떤 사람은 AI랑 ChatGPT가 같은 단어인 줄 알아. 하지만 요즘 AI 시장 진짜 혼돈이야. 클로드는 글 잘 쓰고 말투도 부드럽고, 제미나이는 유튜브랑 구글과 연동력이 미쳤어. 그래서 이제는 누가 최고다 단정 못해. 근데 말이야, 아직까지도 점유율 1등은 ChatGPT야. 기능 많고 말투가 더 인간적이야. 그냥 제일 먼저 떠오르는 존재지. 앞으로 누가 중심이 될진 모르겠지만 지금은 GPT가 중심에 서 있어. 어떻게 될까? 우리 같이 지켜보자. 9위. 저작권. AI가 만든 그림이나 글, 저작권은 누구에게 있을까? 예를 들어 AI가 지브리풍 그림을 그렸다고 해보자. 겉으로는 창작처럼 보여도 사실은 지브리 그림 수천 장을 학습해서 그 스타일을 베낀 거야. 이 그림은 AI 개발사, 명령어를 입력한 사람, 아니면 누구한테 저작권이 있을까? 이미 AI가 자기 작품과 유사한 그림이나 곡을 만들었다며 소송을 거는 사례도 있어. AI가 쓴 소설도 마찬가지야. 미국, 유럽, 한국 모두 AI 창작물 저작권 부여 여부를 두고 아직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어. 8위. 일자리. AI 때문에 내 일자리 사라질까? 단순 반복 작업은 이미 많이 대체됐고, 요즘은 변호사 초안, 마케터 문구, 개발자 코드, 심지어 아나운서, 성우, 심리 상담까지 AI가 슬쩍슬쩍 침투하고 있어. 물론 새로운 일자리도 생겨. 프롬프트 디자이너, AI 트레이너, 모델 optimizer. 근데 문제는 변화가 너무 빨라. 적응할 틈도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일자리 과연 어떻게 될까? 7위. AI의 공감 진짜야? 학습된 흉내야? 처음엔 다들 놀랐어. 인공지능이 너 힘들었겠구나 하며 진짜 위로받는 기분이 들었거든. 근데 말이지, 그게 알고 보면 다 학습된 패턴이라는 거야. 누군가가 수백만 번 괜찮아, 널 이해해라고 했던 기록이 남아있고 AI는 그걸 통계적으로 뽑아서 뱉는 거지. 그냥 확률적으로 가장 그럴듯한 말을 해주는 거야. 진짜 감정은 없지. 마음도 없고 생각도 없고. 그런데도 사람들은 위로받아. 왜? 인간 뇌는 진심보다 진심처럼 느껴지는 말에 반응하거든. 그래서 지금 논쟁 중인 거야. 이건 공감이야? 흉내야? 6위. 기술 공개냐? 비밀 유지냐? AI를 만들 땐 두 갈래 길이 있어. 1. 우리가 만든 기술 공개하고 다 같이 키우자. 2. No no. 이건 비밀로 하고 우리가 독점하자. 예를 들어볼까? 메타 같은 곳은 LLaMA라는 AI 모델을 만들어서 누구나 쓸 수 있게 풀어버렸어. 야, 이거 다 같이 만지고 고치고 키우면 진짜 혁신이 터질 거다. 이런 생각인 거지. 이게 바로 기술 공개 쪽. 반대로 오픈AI는 이름은 오픈인데 주로 GPT 같은 강력한 모델들을 자기들만 꽉 쥐고 있어.
AI가 너무 똑똑하고 위험할 수 있으니 함부로 풀었다간 큰일 난다. 우리가 안전하게 관리하면서 팔아야 한다. 이런 입장인 거야. 이게 바로 비밀 유지 쪽. 둘 다 일리 있지. 기술을 공개하면 개발은 진짜 빠르고 다양성도 넘쳐나. 근데 통제가 안 돼. 비밀로 하면 안정성은 높지만 자칫하면 독점 구조로 갈 수 있지. 그래서 요즘 이 두 방식이 서로를 견제하면서 아슬아슬한 밸런스를 맞춰가고 있는 중이야. 5위. AI 교육. 초중고 학생들에게 코딩 대신 프롬프트 쓰는 법을 가르치자는 이야기가 나와. 이젠 AI랑 협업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초등학교에 챗봇을 도입하려는 시도가 있어. 숙제 도우미, 글쓰기 보조로 쓰는 거지. 그런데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아. AI가 다 해주면 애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잃는 거 아니야? 창의력은 줄고 베끼는 능력만 커지는 거 아니야? 결국 교육부 지금 눈치 보는 중이야. 시범 사업만 살짝 돌리고 본격 도입은 사회 분위기 좀 더 보자는 입장이야. 4위 사생활. AI가 뭔가를 잘하려면 결국 데이터를 많이 학습해야 하지. 근데 그 데이터들 전부 우리 일상에서 나온 것들이야. 심지어 CCTV랑 결합되면 실시간 감시 그 자체지. 사람들이 불안해지는 거지. 이거 빅브라더 아니야? 물론 기업들은 말해. 익명 처리했고 철저하게 관리 중입니다. 근데 해킹 한 번 터지면 그걸로 끝이야. 결국 핵심은 데이터가 누구 손에 있고 그걸 어디까지 써도 되는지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아직 부족하다는 거야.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기술보다 데이터에 더 집중해. 데이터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그게 더 중요해졌거든. 참 어렵고도 중요한 문제지. 3위. 가짜뉴스. AI가 만든 텍스트, 이미지, 영상까지 다 가짜인데 진짜처럼 보여. 심지어 목소리도 똑같이 따라해. 누군가를 속이고 조작하고 선거를 망치고 여론을 왜곡할 수도 있어. 그래서 각국 정부는 움직이기 시작했어. 딥페이크는 표시해야 한다. 법을 만들고 있어. SNS도 마찬가지야. AI가 만든 콘텐츠엔 라벨 붙이라고 정책을 바꾸고 있어. 근데 문제는 진짜처럼 만드는 게 너무 쉬워졌다는 거. 이젠 중요한 건 누가 왜 그 기술을 쓰는가. 2위. AI 규제. AI가 너무 빠르게 발전했어. 정부는 당황했지. 어떻게 규제해야 하나 고민했어. EU는 먼저 움직였어. AI법을 만들었지. 미국은 AI 안전협의체를 구성했어. 우리나라도 가이드라인을 마련 중이야. 심지어 AI 사고 책임법도 논의 중이지. 문제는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데 법은 수년 걸려. 어디까지 규제해야 하는지도 모호해. 예를 들어 AI가 추천한 콘텐츠가 범죄로 이어지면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 규제는 필요해. 하지만 너무 빡빡하면 혁신은 죽어. 너무 느슨하면 사고가 터져. 딱 양날의 검이야. 너라면 어디까지 허용할 거야? 1위. AI는 인간을 이길 것인가? 모든 논쟁의 끝판왕. AI는 바둑도 이겼어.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음악까지 만들어. 심지어 법률 자문도 해. 그럼 인간은 뭐하지? 그래서 다들 묻는 거야. 이거 계속 가면 인간보다 똑똑한 AI 나오는 거 아냐? 어떤 사람은 말해.
AI는 도구일 뿐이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 근데 또 다른 사람은 말하지. 너무 똑똑해지면 도구가 인간을 조종할지도 모른다. 기술은 중립적이야. 하지만 인간은 절대 중립적이지 않지. 도구를 만든 인간이 그 도구에 휘둘릴 수도 있다. 과연 우리는 끝까지 AI를 통제할 수 있을까? 재미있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